안녕하세요, 돈박입니다. 어? 이건 뭐지?
And that's how the West was won.
오늘은 66번 국도를 공격과 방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제가 저 감도에서 새로운, 그러니까 마우스 감도를 바꾼 상태에서 지금 연습하는 영상을 찍다가 지금 이 영상을 찍어서 그런지 지금 맥크리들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 방어 포인트에 대해서 나눠보자면은, 초보자분들이 제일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이 다리 보이시죠? 이 앞에서 그 상대방과 전투를 벌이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벌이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여기는 상대방 스폰이 너무 가까워요. 상대방 리스폰 지역이랑 전투 지역이 너무 가까우면은 내가 상대를 죽여도 상대는 곧바로 살아나는데, 상대가 나를 죽일 경우에는 우리 팀은 1분 정도 6대5를 겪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리스폰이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빅롤 보이시죠? 여기 가스 스테이션인가? 네, 가스 스테이션 맞네요. 여기 주유소, 이 주유소 위에서 보통 방어를 많이 합니다. 이때 맥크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방어하셔도 좋고요. 슝키. 여기서 이렇게 방어하셔도 좋고, 이 위에 올라가셔서 방어하셔도 좋습니다. 보통 여기에 라인하르트랑 바스티온 같은 거 많이 세워놓는데 이쪽에서 방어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랬을 때 여기서 계속 있으면 안 되고요. 언젠가는 내려가야 됩니다. 그 언젠가가 언제냐면은 우리 팀이 상대를 먼저 잘랐을 때 내려갑니다. 아니면은 우리 팀의 숫자가 상대 팀의 숫자보다 더 많아서 우리가 이니시가 가능할 때 그때 내려가시면 돼요. 근데 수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내가 잘리지 않는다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방어를 하다가 밀릴 것 같으시면은 내려가시는 것보다는 이쪽 뒤로 옮겨서 좀 안정적으로 수비를 하면서 시간을 끌다가 다시 우리 팀이 리스폰을 해서 여기까지 오면은 그때까지 기다려서 내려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보통 솔저랑 리퍼는 이쪽에서 방어를 할 때 가장 무서운 게 상대 위도우메이커, 아나가 이쪽이나 이쪽에서 오는 이유가 그런 그 뒤치기. 뒤치기가 제일 무섭고요. 아니면 상대 맥크리가 이쪽으로 와가지고서는 여기서 다이다이 뜨려고 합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실력 싸움이고요. 더 무서운 건 이제 겐지죠. 겐지가 표창 날리면서 이 위로 올라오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실력으로 커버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좀 힘드시면은 그냥 뒤로 빼서 이거 드시고 좀 더 뒤로 빼서 이쪽으로 올라가셔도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상대방이 다 이쪽 보고 있을 때 여기 와가지고 머리 몇 대 때리면은 바로 죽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팀에 이제 맥크리나 솔저가 이 위에 있고 내가 리퍼다. 내가 리퍼라면 기본 포지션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있는 이곳. 이곳에서 사운드 플레이를 하시면서 상대방 카트가, 그러니까 이 에스코트 카트가 이쪽까지 내려왔을 때 보통 상대방의 포지션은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거나 이 뒤로 지나가고 있거나. 그렇다면은 이제 리퍼로서는 <clears throat> 할 일은 이렇게 간을 보면서 여기 아무도 없나 보다가 여기 있는 애들 잘라주고 자르고 내려와서 shift를 키면서 이걸 먹고 다시 이 방향으로 도는 이 무한 루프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정말 짜증나게 리퍼를 운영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근데 이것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보고 있다가 괜히 상대방이 아, 위쪽에 리퍼 그래서 다 거기 쳐다보고 있을 때 쭉 가면은 바로 잘립니다. 여기서 얻어 터졌는데 상대방이 여기 있으면은 shift 써서 여기까지 도망갈 때 걔가 계속 쫓아와서 걔 바로 잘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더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게 없다. 도망가다가 저게 없어서 그러면은 바로 또 잘리는 거니까 상황을 잘 보시면서 상대 카트가 한 이쪽까지 밀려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은 리퍼가 여기서 뒤에서 계속 계속 돌면서 상대방 잘린 애들 한 명씩 힐러가 이렇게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힐러 자르고 다시 도망가고 그런 얍삽하고 치사한 짓을 많이 하시면 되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탱. 본인이 탱커라면은 탱커들은 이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 아래쪽에서 카트랑 카트 비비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위에는 우리 딜러들이랑 힐러들이 위에 위치하라고 하고 본인이 탱커라면은 여기서 비비시면 돼요. 비비고 비비고. 그래서 이 가스 잘하는 팀, 우리 팀이 훨씬 더 전반적으로 상대 팀보다 잘하면은 게임은 여기서 끝납니다. 지금 이 위치에서 거의 3, 4분 다 소모하고 가끔 이제 오버타임까지 갔다가 상대방이 이걸 찾는 경우 있는데, 그렇다면은 여기가 잘렸다. 그럼 그 다음에 하셔야 될 일은 우리 말 안 듣는 팀원들을 전부 다 뒤로 빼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셔서 여기까지 뺍니다. 그래서 다음 방어 포인트는 이곳이에요. 이곳.
이 위에서 상대방, 우리 라인하르트가 있으면 정말 좋겠죠. 우리 라인하르트가 있으면은 우리 라인하르트랑 같이 상대방을 여기서 막습니다. 그럼 상대방 공격 루트는 세 가지예요. 여기, 여기 아래로 오는 이 길, 저 정면에서 오는 길. 그 길을 다 막을 수 있는 게 여기입니다. 이 위에 있으면은, 이 위에서 고지를 점령한 채로 있으면은 상대방이 뚫기 되게 힘들어요. 저 앞으로 가셔서 상대를 하시면은 정말 안 좋은 점은, 잘리면은 상대방 리스폰 지역은 저긴데 우리 리스폰 지역은 저기 굉장히 멀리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트레이드가 아닙니다. 내가 죽고 상대가 죽었을 때 상대한테 더 이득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방어는 최대한 이쪽에서 하세요. 이쪽 가까운 데서. 그럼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위치는 여기 위입니다. 이 건물 위. 이 건물 위에 리퍼 한 명이 이 건물 위에서 상황 보면서 이렇게 점프하면서 상대방 어딨나 보다가 내려와서 이쪽 상대방 지나가는 이쪽에서 뒤치기를 하고 왔다 갔다 거리다가 다시 저 위로 올라가고, 그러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파라나 디바가 없으면은 저거 잡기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하이 사이드, 이 건물 2층, 이 건물 2층 완소라고 생각합니다. 공격 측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리퍼다, 공격을 하고 싶다, 이 위로 일단 텔레포트 타고 올라가세요. 이 위로 올라가셔서 타이밍 보시다가 내려오면서 궁 쓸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가 이 위로 올라갔다 그러면은 이쪽 동굴 있죠? 상대방 우리 그러니까 방어 측 리스폰에서 보입니다. 방어 측 리스폰에서 나오는 저 동굴에서 나오면서 이 위에 누가 있는지 다 보이고 때릴 수도 있어요. 심지어 총으로 쏠 수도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방어가 뚫려서 마지막 포인트까지 갔다고 할 때 어떻게 방어하는지 보시죠. 이 마지막 포인트가 방어하기가 제일 쉬워요. 왜냐면은 이 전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디서 방어해야 되는지를 몰라서 되게 하나씩 하나하나 따로따로 잘리기 때문에 카트가 수월하게 여기까지 옵니다. 근데 이 마지막 포인트는 어디 이게 방어 측 하는 사람들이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다 6명이 같이 똘똘 뭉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시너지도 나고 팀워크도 잘 맞습니다. 이게 다 팀워크 문제예요. 이게 순식간에 뚫린다는 거는 우리 팀이 혼자서 맨날 맨날 이렇게 따로따로 잘리기 때문에 상대팀이 훅 순식간에 들어올 때 그렇게 게임이 한 번에 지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맵을 알아볼 때 공격할 때 입장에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쪽으로 가서 여기 있는 애들 쏘고, 보통 여기서 진 많이 치거든요. 여기서 쏠 수 있고. 그럼 <coughs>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이쪽으로 나가서 방어하지 마세요. 여기서 나가봤자 상대방 리스폰 적이고 우리 리스폰은 쪽 끝인데, 이 근처에서 방어를 하면은 우리 팀 한두 명 잘린다고 해도 그 사람들 바로 살아나서 전장에 바로 다시 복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되게 제일 중요한 위치는 이쪽입니다. 이쪽. 상대 팀도 이쪽으로 뒤치기를 하려고 하고 우리 팀도 이쪽으로 뒤치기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롤에 비교하자면 여긴 top라인이죠. Topline. 전장에 별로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으나 여기서 1대1을 하는 탑신병자들이 서로 많고, 이 탑신병자들 중에 승리를 하는 사람이 전장에 복귀해서 teamfight를 6대5로 만들 수, 팀, 그러니까 한타를 6대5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 골목에서 뒤치기를 보시는 분은 팀에서 제일 잘하는 딜러나 탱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디바가 여기를 보기에는 되게 수월하죠. 왜냐면 디바는 여기서 디바가 1대1에서 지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딜러 상대로. 게다가 좀 불리하다 싶으면 바로 도망가서 힐 먹고 다시 빠르게 복귀할 수도 있고. 그럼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리퍼가 이렇게 우리 팀 측면에서 떨어지면서 궁 날리는 거, 아니면 상대방 맥크리가 저기서 석양이 진다라고 외치는 점, 그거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또 조심하셔야 될 건 상대가, 그러니까 라인을 지금 이 라인을 중점으로 가져가서 방어를 시작하면은 상대가 이쪽으로 뒤치기 하려는 것도 다 보입니다. 그래서 좋아요. 이렇게 있으면 상대가 이쪽으로 간다. 그럼 우리 팀도 로드호그나 맥크리가 둘이서 가가지고 얘 자르고 다시 빠르게 복귀하고, 상대가 이쪽으로 가는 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볼 사람은 한 명이 따로 저 위에서 아니면 이렇게 빠르게 가서 여기서 위치하면서 방어를 해야죠. 그럼 66번 국도는 크게 꿀팁이랄 건 없어요. 단지 어디서 방어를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고, 너무 상대 리스폰 지역이랑 가깝게 방어를 하면은 안 되고, 그 두 가지만 유의하시면서 팀원들한테 너무 이게 멀리 간 팀원들한테 잘리지 않도록 뒤로 복귀해달라고 그것만 해주시면은 너무 어이없이 수비 측에서 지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리고 누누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를 잃어버리지 마세요. 이쪽 되게 중요합니다. 이 오른쪽.
네, 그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추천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